안녕하세요. 연차를 냈고요. 어, 연차 낸 날 운동에 미쳐있는 직장인은 뭐하고 사나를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첫 끼를 이제 단백질 다섯 봉지 각각 다른 맛. 제가 원래 갈릭 치킨 맛만 먹었는데 이제 점심쯤에 양산에서 삼 대 구백육십 치시는 동엽이 형이 올라오셔서 마중 나가고, 대한팔십연맹의 오동표 해설위원장, 그리고 아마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현승민이라고 꼬맹이 어린 동생이 있거든요. 이렇게 넷이서 역삼에 있는 옛날에 버터짐으로 유명했죠. 그 최인호 형님이 계신 바이잭 월드 피트니스에 가서 상체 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운동하는 사람 중에서 현 시점에 제가 제일 약할 것 같아요. 브이로그 어색하네요. 그래서 좀 이따 다시 켤 수 있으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고 죽이네.
지금 여기 삼, 삼 대 구백육십에 우리 맏형님 햄버거 세 개씩 먹고 운동 가려고 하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와우. 아, 여자 하면 진짜 좋겠다. 일단 행복할 것 같아.
네, 벤치 여섯 장을 지금 밥 먹고 카페에서 빵 먹고 바이잭으로 가고 있고요. 이 차는 참고로 마티즈가 아니라 <laughs> 투싼입니다. 근데
차가 좀 좁게 나온 겁니다.
아이, 좁, 좁지 좁지.
앞, 앞좌석 두 분 합쳐서 대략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나가고요.
아,
팔이 이렇게 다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좁혀 있네.
아, 얼마 전에 사람 태우니까 공기압 경고등 뜨더라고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하나, 둘, 셋, up, 됐다. 오케이.
하나,
둘, 셋, up. Press. Nice.
하나.
셋, up. 오케이. 프레스.
Let's go.
와.
아, 이게 카메라에 한 앵글에 안 남기네. 한국에서 제일 큰 두 분.
근데 밖에 서 계시는 것보다 더 커 보이는 것 같아.
여기 보세요. 하나, 둘.
한국에서 제일 큰 이천이 년생.
<laughs> 어, 맞지, 맞지.
여기 세무사 고시.
아, 세무사.
네.
와, 근데 진짜 군대 가면 얼마나 놀랄까 사람들이.
아, 진짜 크다 등치.
아, 고마워 고마워.
지승이가 진짜 존나.
사람 아닌데.
아, 사람 아니라니 약간.
앞으로 나와도 작아.
아, 동엽이 형 너무 커서 사람 아니라고.
아,
지승아 한 잔 마비죠.
거의 그 있잖아, 오스틴
술 안 먹는다.
아, 술, 아, 술, 아, 술 안, 안, 안 될 것 같아.
대리해.
아니, 아니.
오스틴 파워 나오는 미니미 같이 생겼어.
참아야
지승 한잔 할래?
아니야. 조금만 생각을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형 평소에 음주운전 많이 하잖아요.